안녕하십니까. 유유자적 전원생활 티비입니다. 천안시 동면에 볼일이 있어 왔다가 근처에 담비 농장이 있어서 와봤습니다. 지붕을 잘 만들어 줬죠. 이것은 차요테입니다. 차요테. 요리해서 먹을 수 있는 차요테, 당뇨에 좋은 식물입니다. 이것은 하늘수박이죠. 하늘타리. 이것은 열매마죠. 열매마가 하우스 프레임을 따라서 쭉쭉 이제 커갈 것입니다. 그만 씻어라. 이야, 소나무가 아주 멋집니다. 가까워서 들렸어요.
어,
야, 하늘타리 아주 엄청나게.
자동에도 무슨 일 있어요?
예? 아, 아, 집 누가 두 채를 져놨는데 그것 좀 보러 왔어요.
자동에 무슨 볼일 있어요? 어,
마을회관 앞에. 지금 사장님 저기 있어요?
예?
카사바나나?
예, 예, 있어요.
뭐죠? 이제 남은 모종이 얼마 없습니다.
어, 좀 많이 있어요.
하늘타리, 차요테, 열매마,
소폭이요?
예, 카사바나나를 심었는데 많이 죽어서 새 포기를 더 사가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뭐예요, 사장님?
어, 그거는 삽주.
아, 이게 삽주요?
이 겨울에, 겨울에 뿌리가 이제 우리나라에서는 예, 죽어요.
예, 죽는구만. 예. 어, 하우스에서는 차요테가 다년생이고,
추위를 못 저쪽 가면은 이제 원래 저 오 년생 된 거 있거든요.
예, 예,
그거는 굉장히 크지요.
그래요?
예.
한번 사진 찍어 오야겠는데.
옆에 있거든요.
이야, 열매마가 엄청 많죠? 열매마입니다. 열매마.
처음에 일 층, 이 층 차요테를 잔뜩 심었다가 차요테 다 팔고, 그 다음에 열매, 열매만 심었다 열매만 다 팔고, 어, 열매도 얼마 안 남았어요.
어, 다 파는 거예요, 그래? 이야, 어, 열매마 다 팔고, 예.
어, 이게 이제 오 년, 오 년 된 건데, 오 년 된 건데, 이거 위에 감당이 안 돼가지고 저 구멍, 구멍 뚫어가지고 밖으로 냈어요.
이야, 이야, 차요테 오 년짜리인데, 비닐하우스에서는 완전 다년초구만요.
그래서 지금 이게, 예, 그래서 지금 이게 꽃이 피고 열매가 맺고 있거든요.
예. 코시니아하고 이분 비슷한데요?
예?
코시니아.
코시니아요.
예, 비슷해요. 코시니아도 잎이 이렇고 여름 되면 엄청 퍼지거든요.
그리고 이게 이제 저, 저, 저 지금 뭐 꽃 피는 거죠. 밖에, 밖에 나왔거든요.
예.
지금 꽃 피고,
꽃 무슨 색으로 펴요?
꽃이 그 노란색으로.
노란색으로? 어, 멋있겠네, 이거. 이야, 줄기가 엄청 뻗었습니다.
이게, 이게 뭐 한 포기가, 이게 이제 오 년째 이 안에, 안에 따뜻하니까 오 년째 올라오는 건데, 뿌리 하나가 이 팔, 이 팔뚝같이 굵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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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야.
쭉 집어다 나가서, 어, 이 온도 맞으면 말하면 엄청 크거든, 이게.
예. 십 년 이상 가는 거 아니고, 그럼?
십 년 더 가겠죠. 해마다 올라오니까.
엄청납니다. 차요테. 차요테 요리해서 먹는 거죠, 되게.
예.
요리, 요리도 해 먹고, 어, 이거 장아찌도 해 먹고, 또 볶아도 먹고, 예, 이 오이, 오이랑 똑같아요.
예. 아, 장아찌. 볶아도 먹고. 예, 이것도 당뇨에 좋은 거 아니에요? 차요테도.
그, 예, 그렇죠.
당뇨, 뭐 고지혈, 뭐 고혈압 이런 데에 좋겠죠.
이것도 이제 뮤신 성분이 많아서, 예.
예. 열매마도 좀 쭉쭉 크고 있습니다.
대단하죠. 이게, 이게 한, 한 포기에 이 삭이 몇 개나 올는지 몰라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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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싹이 지금 보니까 나도 엄청 올라왔더라고. 옆으로, 옆으로 막 키는 이제 안 크고 좀 이따 이제 클라고 이제 힘을 비축했다가 쭉 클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이제 그냥 두니까 이게 막 덮어서 감당이 안 돼가지고 이, 이 줄기를 밖으로 <laughs> 낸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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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엄청난 오 년짜리 차요테입니다.
예, 그래서 이게 이제 한 앞으로 몇 년 더 있으면 이게 막 그냥 엄청, 예, 엄청, 엄청 하여튼 자루를,
예. <laughs> 하우스 다 덮는 거 아니에요, 이거? 예. 야, 국수호박도 막 꽃이 엄청 폈죠? 열매마. 열매마 이거 저온 창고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작년에 한번 하다 보니까.
어, 그냥 실온에 두면 돼요.
예. 예.
방에.
그늘에 말렸다가.
예.
예. 이것이 카사바나나, 맛있는 카사바나나입니다.
저, 뭐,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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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해 먹이는 맛, 맛, 맛있더라고.
차요테. 예.
장아찌, 장아찌.
장아찌. 어. 다행히 오늘 근처 지나다가 카사바나나 모종을 살 수 있어서 보식을 할 수 있게 됐습니다.
아니,
감사합니다. 세종시요.
아.
페이스북 친구 아니요?
<laughs>
<laughs> 나는 자연인이다에 나온 옥도령님입니다. 지붕을 잘 만들어줘야 열대작물들이 쭉쭉 잘 뻗어가는데,
우리는 이제 그 정부 그, 그, 저, 뭐야, 지원을 받아가지고, 지원을 받아가 이제 저거 세, 저거 세 동을 지은 거예요.
예, 예, 아, 예, 예, 예.
여긴 땅이 없어가지고, 여기 짓고, 병천에 짓고, 요 마을에 짓고요.
아, 병천에도 있어요?
예.
어.
그래갖고, 해놓으니까, 아유, 얼마나, 얼마나 저게 모종이 많이 들어가나. <laughs>
지원받으면은 공짜예요? 아니면
아, 주요하지, 나중에. 몇 년 같이 몇 년 상환으로.
아니, 농, 농업기술원에서 지원 받았는데, 어, 저희 같은 경우는 칠십 퍼센트 지원 받거든요.
야, 산초나무도 있죠?
칠십 퍼센트? 그럼 안 갚아도요?
아니, 이제 삼십 퍼센트만 내돈 넣으면은, 음. 나머지는 이제 정부에서 지원해 주는 거니까.
아니, 그러니까 칠십 퍼센트를
안, 안 갚아도 돼요.
야, 그거 좋네.
어, 그런 것도
<clears throat> 예, 이제 저희 같은 경우는 이제, 어, 이게 이제 도에서, 도에서 선발, 선, 선발대에서 그, 예, 각 도마다,
네. 네, 선별해가지고.
시범농가구나. 시범농가, 그죠?
어, 시범, 이제 시범 농가보다도 그, 이제 각 도마다 한 명씩 이렇게 추천해가지고,
예.
음, 음.
추천해가지고.
칠십 퍼센트짜리 있고 팔십 퍼센트짜리 있고 막 그래요.
이야, 괜찮네.
이야, 괜찮으네.
야, 여름에 닭백숙 해서 이 농막에서 먹으면 아주 맛이 좋겠습니다.
그래갖고 저기, 어, 좋은,
시원하고 소나무도 수십 년 된 아름드리 소나무들이 많아서 아주 좋겠습니다.
아, 원래 저쪽이가 좋았는데 벌목을 했어요.
예.
벌목.
아, 왜 뭘 먹겠어요?
뭐 다른 건 이제 다른 다른 뭐 심는다고 했는데 결국은 소나무 심더라고.
예.
아니 그것도 그, 그 아무나 아무렇게나 되는 게 아니고
예.
저거 이제 용, 용도가 맞아야 되는 거지.
예. 시간도 오래 걸려요, 또.
예.
인맥도 있어야 되고.
그 그런 데는 이제 계획관리 지역이라 해야지.
예.
어, 이런 이런 데는 함부로 못 가요.
예, 그렇죠. 여기 상수원 보호구역 아니요?
그러니까
아니요?
아니 아니 그건, 그건 아닌데.
음. 하여튼 이쪽에 볼일이 있어 왔다가 카사바나나 모종을 이렇게 구할 수 있었습니다. 옥 사장님은 저거 <laughs> 패친이자 나는 자연인이다에 나온 유명하신 분입니다.
어, 자연입니다.
어. 그래서 모종을 여러 종류 열대작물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아니 근데 지금은 뭐 저 앞에 태양광 들어오고 이제 벌목 이래가지고 어, 그런 적이 없어요.
예. 예.
옛날에는 아무도 없었거든.
아, 여기요?
어, 예, 아무도 없고 여기가 어, 여기 담비 담 담비골이라는 게 옛날에 담비하고 늑대 그렇게 많았대요.
정막 했었구만. 예. 아, 아, 여기에요?
어, 그래서 사람들이 다 농, 농, 농사 지고 다 나가버린 거예요.
아, 담비 때문에?
나가, 예, 그래가지고 어, 여기, 여기 내가 들을 때만 혼자 있었거든요.
<laughs> 아,
혼자 있었는데 뭐 요새 요새는 뭐 늑대, 늑대가 있나요 없지. 그 사람들이 꼴짝 무서워서 어떻게 사냐 그래요.
예, 예.
제가 왔을 때 마을 주민들이. 근데 지금은 뭐, 뭐 담비라든가 늑대라든가 이런 거는 구경할 데도 없고, 예.
없지, 뭐, 거의. 예. 동면하고 북면이 천안은 제일 깊구만요, 산이.
동면, 북면 또 저기 광덕면.
예, 광덕 그쪽.
예.
예. 하여튼, 오늘 근처에 볼일 있다가 담비 농장에 와서 모종도 구하고 사장님도 만나 뵙고 이제 돌아갑니다. 이거 기름을 짜서 먹으면 맛있고 스님들이 입을 장아찌로도 만들어서 먹고 있죠. 입맛 돋우는 데는 이 산초 장아찌가 좋습니다. 이게 제피나무입니다. 산초나무인 줄 알았더니 이게 제피나무입니다. 경상도에서 주로 추어탕에 많이 넣어서 먹죠. 제피나무가 몇 그루 있습니다. 열매도 많이 달렸고, 충청도에는 대개 산초나무가 자생하는데 여기는 제피나무를 심은 것 같습니다. 보기 힘든 꽃이죠. 바로 엉겅퀴 꽃입니다. 이 엉겅퀴 뿌리가 아주 좋죠. 피의 흐름을 원활히 해주기 때문에 아주 고지혈 등의 효과가 더 좋고, 이 꽃을 따다가 술을 담도록 하겠습니다. 아주 귀한 엉겅퀴 꽃입니다. 잠깐 동안에 전지가위로 이 정도 땄습니다. 이 정도 뭐 술 한 병 충분하죠. 장갑을 끼고 이렇게 꽃을 자르는데도 가시가 워낙 드세니까 아이고 손이 막 따끔따끔 아픕니다. 장갑을 껴도 가시가 날카로우니까 피부를 찌르죠. 아이고 간신히 땄습니다. 이 정도면 충분히 술 한 병 담을 수 있습니다. Thank you very much. 시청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